금지된 애도법. 너희는 여호와의 자녀다. 죽은 자를 위해 스스로의 몸을 베지 말라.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기 때문이다. 지상의 모든 민족 중에서 오직 너를 택하여 그분의 기업으로 삼으셨다. 생명과 죽음의 경계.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다. 소와 양과 염소, 사슴과 노루와 불그스름한 사슴, 산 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을 하는 모든 짐승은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명심하라. 낙타와 토끼와 사바는 새김질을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다. 부정하다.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한다. 부정하다. 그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조차 만지지 말라. 물속의 것들 중에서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만 먹을 수 있다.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부정하다. 하늘을 나는 것들 중에서도 구분하라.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 매와 새매, 까마귀, 타조와 갈매기, 올빼미와 부엉이, 학과 황새, 박쥐. 이들은 먹지 못한다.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부정하다. 정한 새는 모두 먹을 수 있다. 거룩함의 표식. 너희는 여호와의 성민이다. 스스로 죽은 것은 먹지 말라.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나그네에게 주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괜찮다. 그러나 너는 다르다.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삶지 말라. 십일조 기억의 의식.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라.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으라. 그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라. 만약 그 거룩한 곳이 너무 멀다면, 행로가 어렵다면, 하나님께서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그것을 돈으로 바꾸라. 그 돈을 싸가지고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라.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라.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네 마음이 원하는 무엇이든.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가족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 그러나 잊지 말라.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을. 그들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다. 그를 저버리지 말라. 삼 년의 약속. 매 삼 년이 끝날 때마다 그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모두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올 것이다. 분깃도 기업도 없는 레위인이 네 성중에 거류하는 나그네가 고아와 과부가 와서 먹고 배부를 것이다. 그때 그때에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것이 언약이다.